해주세요. 씨씨
골대 맞추는 거. 아까 이거 자, 다 잘했어?
좀 핀 거리 던져본다.
아주 나이스. 드라이버를 옛날 걸로 치는 거야. 새 걸로 안 치고.
아, 좋았다.
그래?
씨.
옛날 거
나 새 거로 치, 나 옛날 걸로 치면은 드라이버 우라 별로 안 나겠어.
너 처분 처분한 거 아니었어?
안 쳐보냈는데? 난 드라이버 늘 두 개 가지고 있는데.
아, 시작부터 씨.
<laughs>
아, 좋았나?
아니야 아니야. 아우.
아까랑 똑같네.
안 나게 친다며.
야, 또 안 똑같아. 어우,
와, 그래도 페어웨이야.
오, 페어웨이야. 아,
아, 숏 페이드를 쳤구나.
아유, 아, 참. 레디.
어우, 역시.
아, 나빠.
그냥 맛있으니까 금방 감 돌아오네.
아, 너무 씨. 아, 너무 쫄아서 친다.
아,
아유, 안 좋아 요새.
오,
안 좋아, 안 좋아.
아우, 되게 못 치네. 아우, 되게 못 치네. 아, 못 치네.
라.
그럼 벙커?
위험해. 죽어?
뒤져.
죽어?
죽었다, 죽었어.
야, 아유, 안 되지.
야, 육 점 칠 도가 다쳤는데 스핀이 천.
어우, 어우.
어, 괜히 내가 쓰.
어, 이거 제가 쳤으면 어디 갔을지 모르겠네.
삼 번 홀까지는.
어우, good shot.
야.
강 동해안 안 갔다 왔지.
어, 비와서 그렇지.
그러니까 비 와서 안 갔다 왔지.
어.
그래서 송도 가서 고기 먹은 거야?
어, 그리고
아, 아, 되게 춥더라.
아예, 아예.
그냥 가면 뭐.
아니, 거기 말고 밑에 그 마이클 조단 햄버거 집도 있어.
음.
지훈아.
거기는
음.
Good shot.
근데 저 이제 막 시작했어.
좀 짧게 쳐.
어?
Apron.
짧았네.
백스핀.
오. 오, 방향. 야, 이렇게밖에, 이렇게밖에 안 가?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아, 파.
아, 영도 또
아, 영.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다 꽂혔는데. 아.
아, 롱기. 시승식도 해야 되고.
그래, 시승식도 좀 하고.
와!
이 점 팔이면 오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원볼.
너무 세게 때리네.
어, 야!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어우, 씨.
야, 노캐디를 더 잘해.
아, 우측 끝.
노캐디를 더 잘해.
여기는 왼쪽으로 꺾인 사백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아, 얘 이거 판을 깨면 들어갈 것 같은데. 안 깼지? 자.
어, 벙커가 있었어?
아, 드라이버를 씨, 쩌네 계속.
아우.
아, 완전 구질을 바꿔버렸네 진짜로.
야.
아예 훅이 안 나네 이제. 드로우 구질에서 이제 그냥 fader로 바뀌었네. Fader. 모든 샷이. 어우, 스윙 씨. <laughs> 어우, 좌로 된 듯해.
아, 뒷땅 쳤어, 씨. 아, 좀 가만둔데 또 털어버렸네. 뒷땅을 치니까.
와서
에스알티 타고 올라온대.
못하고 올라온다고?
에스알티 타고 올라오면 데리고 내가 저 바이크 용품 샵 가서.
어. 어우.
오우.
아, 이게 뭐야?
벙커 to 벙커?
어. 아.
아이.
벙커 to 벙커?
구, 구했지.
생각한 거야? 아, 이거 하나?
못 줬어.
이거는.
나이스 아웃이에요.
아니, 그때 남한산성 갈 때도 계속 뒤에서 뭐라고 하는데 잘 안 들리니까. 어. 경비 내고 있어? 어. 과자 사갖고 와.
아. 까비! 너한테 말도 안 하고.
나이스 아웃.
아, 얼마나 잘 쳤어.
아, 커. 아.
어.
Nice out!
오, 미선아.
아, 퍼팅하고 싶은 하네. 아이씨.
역시.
아, 파했어. 씨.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잘 치네.
아, 어?
여전히 잘 치네.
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
어, 파.
Nice par예요.
첫홀 더블 뭐야, 그게 뭐야 되겠네.
수고하셨습니다.
너 첫 홀 트리플 아니야?
트리플이야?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뭐야?
Concede bogey.
오.
이렇게 많이 열렸어?
오, 칠 점 칠 도?
<laughs> 이게 막 여러 첫.
아, 나 칠 점 칠 도 안 열었는데.
오, good shot.
아, 열렸어. 아, 벙커?
아, 이렇다.
아.
진짜 못 치네.
아.
오, 오.
아우, 이상하네. 연습할 때랑 확 다르지.
Ready.
잘 치는 줄 알았는데. 아, 스코어 중요한 게
야, 혼자 오네. 아.
나이스.
아, 아이언으로 오십칠.
아, 참 잘 치고 싶은데.
육 번이었어?
어. 씨, 백팔십오 내가 삼 번을 왜 쳐? 또 이상한 놈이네.
어우, 뭐 쳤다 하면 뭐.
Nice out!
아, good shot. 야, 이 정도인데 왜 박수도
아, 여기 벙커가 마음에 안 들어. 아, 씨.
뭐 깨워도 안 나와? 컨시드인데?
아예 컨시드는 또 끼하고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음, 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나오지 않나?
Ready.
아, 그러게. 아, 좋네요.
Concede par.
Nice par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열받네.
왜? 왜 열받아?
안 들어갔어.
똑바로 봤습니다.
오빠!
Nice par.
어우, 뭐. 핸디 다 갔네. 벌써.
<laughs> 아니, 오, 내가, 오, 그래. 오, 딱 이러고 있거든. 모르니까. 근데 저번에 니하고 뭐 저 애들 할 때 뭐, 럭짐이 그라파이트라고 해, 뻥치고 판 뭐 괜찮다는 거야.
아, 스틸 파이브.
어. 아, 그거, 스틸 파이브라고.
오우, 똑바로.
아우,
어, 똑바로.
어우, 공이 안 떨어져.
개펀트.
Fairway.
개펀트.
영, 영도, 영도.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이렇게 펀트만 되면 뭐 큰 차이가 없는데, 그지? 뭘 내가 이십을 더, 더 쳐보겠다. <laughs> 엎어 치고.
어우.
아, 살짝 들어, 베이비.
어디까지 가는 거야?
베이비 들어.
어우, 삼백 미터야. 어?
투혼해야지.
스윙 다음에 이천.
그래서 정확하게 못 치면 아예 관용성이 꽝.
아, 아, 씨.
제일 어, 제일 어려운 채야.
나도 무게추 무거운 걸 뒤에다 해놨는데.
음, 무게추가 뒤가 해야 그 포인트.
아니, 막 인스타에 슈, 그, 그런 프로들 스윙 보면은 그 스윙 보고 따라하는 것 같아. 무의식적으로.
아, 러프까지.
를 조심하세요.
진짜?
아, 잘못 쳤어. 씨.
넘겼다.
아,
넘겼네. 그래도.
야, 그걸 넘겨.
아.
어, 뭐 러프까지 해.
아,
어, 뒤에 해야 되는데.
트라우마가 있어. 트라우마가. 오, 나무 다 피했어.
야, 무슨
오,
저 풀 맞았나봐, 풀, 그지?
투명.
거리가 안 좋아.
쭈.
이건 뭐야? 들어보자. 아, 진짜 멋있다.
역시 시청자분.
아, 됐어.
아, 열로 잘 쳐.
근데 왜 이글이야? 오, 역시.
아, 지나갔어?
나의 스물다섯 번째 이글을 한번 해볼까? 아, 뒷땅.
아, 뭐 거의 예약이네.
아,
야, 씨.
역시 노캐디의 일 인자.
아니.
한국 캐디 말을 듣지 마. 이십 대 아니야. 이십 대도 아닌 캐디 말 듣지 마.
아,
베트남 이십 대 초반 캐디 말만 들어.
그치.
어, 나이스 파.
어.
첫돌 테이프링 하게 됐네? 여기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laughs>
이 긴장감
아, 롱퍼.
대판이었어 원래.
여기는 우측 dogleg 삼백이십구 미터 거리에 파.
뭐야?
이게 어려워서 그런 건가?
음, 맵이 어려워.
야, 탄돌 너무 뛰었다.
딱 노린 대로 조, 좋은 거 아니야? 야.
뭐, 뭘, 저 올려 주는 거야?
나무 위를 넘겨야 돼. 어우씨. 뭐야? 이 정도만 해도 올라가네.
아, good shot.
넘네.
그러네.
아, 괜히 쓸데없이 막 하는 거.
아, 러프다. 아, 십사 도였네.
열렸다. 아, 왜, 왜, 열, 어.
어, 알았어.
아니, 훅이 나면 훅이 나야지. 왜 자꾸 열려 맞지?
카메라 보니까.
오, 열로 잘 쳤어. 필드 전에 열로 잘 쳤네.
아.
뭐, 시간이요.
아씨. 힘들게 샀네.
뭐야?
야, 이거 안 넘긴다고?
어우, 잘 쳤는데.
오, 방향 장난 아닌데.
야, 팔 번인데.
이게 맞바람이 있겠지. 아, 오르막 십이 미터네.
아니, 별로도 안 썼네.
야, 그거 보고 딱 고정해가지고 딱 꽂아. 어.
아, 더 잘 쳤어, 씨. 오르막 퍼팅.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치냐?
에이. 아, 오라이.
나이스 아웃이에요.
오, 역시 벙커. 역시 벙커의 강자.
하도 벙커를 많이 가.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지혜는 아들 머리 올렸대?
아, 그래?
음.
뭐, 동네에 뭐 친구 한 명이랑 있어가지고.
아니, 파쓰리에서 파쓰리에서 애들은 드라이버 쳐.
오, 저런.
태인이도 거기 가서 드라이버 쳤는데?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어.
애들인데.
야, 뭐냐?
왜 이렇게 세게 쳤어?
아니, 뭐, 어딜 보고 친 거야?
아, 이건 또.
왜 또 안 쳤어?
Concede bogey.
뭐야? 그래.
응? 거기.
아, 나 끝났네.
Double bogey.
어, 따.
아, 멀리가 안 쳤어.
아, 잘 쳤는데 왜 쓰리 퍼센트.
구십 미터 거리에 파 쓰리 홀입니다.
백구십이 쳐야 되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이야, 또 엉글이냐?
쳐, 빨리.
또 엉글이냐?
와, 야, 몰랐어.
백구십일 딱 맞췄는데. 오토바이
샷. 너무 잘 맞, 너무 잘 맞았다.
아, 너무
야, 너무 잘 맞았어.
넘어가 뒤졌다. 넘어가 뒤졌다.
야, 야,
못 쳤네. 왜 이래? 아씨.
야, 너무 잘 쳤어.
어, 씨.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써?
<laughs> 아, 기분 좋아.
아.
아, 기분 좋아.
아, 너무 부드러워.
오, 뭐야?
막장 나서 열나 잘 쳤는데 막장 나서 죽었어.
제일 가까이.
나랑 나랑 똑같은 곳에 갔는데 빠졌네.
아,
아, 나보다 사 미터 더 가가지고.
너무 살았어.
출근도 안 한다고? 아, 그거 정치질 때문에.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짧어.
아, 열나 잘 쳐, 씨.
이십칠.
아.
Nice out.
어, 씨, 다들 어프로치도 왜 이렇게 잘하지?
들어가!
와, 어프로치, 씨.
오!
요거리 어프로치 얼마나
Concede.
Nice par.
잘해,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오, 뭐야?
와, 무서워졌어. 너무 잘해가지고.
좀 돼?
채팅해야 되네.
어우.
아, 제일 못해서.
<laughs> 설탕이랑 아무거나 안 먹는데, 씨발, 먹어야지.
어프로치.
Bogey.
왼쪽 영 점 오. 어, 똑바로 못 쳤어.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Nice par.
어, 이번에 많이 열렸는데 딱 일 점 이 도 열렸네.
파요. 수고하셨습니다.
돈 줘. 줬어?
응?
돈 줬어?
프로피어진 삼백팔십삼 미터 거리에 파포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Good shot. 아우, 잘 친다.
벙커야?
야, 너무 잘 쳤다. <laughs> 야, 씨.
어, 벙커?
어우.
페이더.
<clears throat> 어, 페어웨이.
페어웨이. 그러니까 사장하고, 그러니까 회사의 number one, two잖아, 걔들이.
아, 뒤졌다.
어. 둘 다 비면 안 된다며.
둘 다 비우기가 좀 그, 그렇, 그렇대.
오비.
아, 뒤졌어.
그래서 뭐 목금, 그러니까 목요일 밤에서 목금, 토일, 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멀리건 하세요.
그럼 그럼
오. 어.
왜, 왜, 왜?
<laughs> 뽕샷.
와.
아,
페어웨이.
페어웨이도 못 갔어?
아, 오천구백.
그렇지. 어차피 네가 안 써도 그 돈 누가 썼을 거야.
뭐냐 이거는.
그렇지, 뭐 그걸로 뭐 딴, 딴 뻘짓 하는데 다 또 썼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그러니까.
아유, 마음이 그렇.
네. 거기 이제 팀장, 어우, 팀장이랑 부장이 나왔어. 근데 사십억 갖다가 지금
아, 짧어?
좋겠다, 그래도 돈 많아서.
그러니까 나보고
니네 자산은 뭐 백억이지, 백억.
집값 사라고.
어?
아, 또 컨시드?
빨리 나 두 배. 아, 괴물. 어프로치 괴물.
나이스 아웃이에요.
아, 왜 이렇게 잘 쳐? 들어갔다.
아우, 아, 길어.
아이씨. 아, 이거 벙커 여기다가 딱 올려놓으면 요거.
야,
생이거든. 지희랑 동갑이야.
응.
와이프는 칠십이고.
오.
아, 그 송도에 집 사고 이큐에스 뽑고 카이엔 뽑고.
너무 큰 돈이다. 상상하기 어려워. <laughs>
견준아, 그래서 안 오는 거야?
파.
너가 그냥 그렇게 말한 거야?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어, 오라 그랬는데 뭐 지금 끝났다고.
아유.
뭐 지금 끝나고 오면 되지.
어? 들어왔다. 아.
오, 왼쪽.
아, 예민해, 예민해.
아, 이해가 안 간다. 씨, 이렇게.
바로 보실게요.
아휴, 이거 이해가 안 간다. 씨, 씨.
아, 나 오 미터 때렸어.
나이스 파.
자신이 있는 거지.
아니야, 자신 없어.
응? 뭐 파포 같은 거 사백 미터 대야.
여기는 사백 미터 거리에.
어우.
어우.
와.
잘 친다.
<laughs> 드라이버 차이가 이렇게 커. 아, 드라이버. <laughs> 진짜 신기하지 않냐? 아.
역시.
어우, 살았다.
아이고.
어우,
오.
완전 똑바로.
약간 안쪽 맞아가지고 좀 비거리 줄었네.
일 년 학비를 보여줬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억이 넘어.
죽었다.
아이씨.
그러면서.
아우, 병신.
어, 그래서 이억을 너한테 보여줘서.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와이프는 지금 회사에서 월급이 몇 달 백 퍼센트 안 들어왔대.
가 없습니다.
헐! 내쫓으려고 그러나?
나도 처음엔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회...
아유.
야, 뭐냐? 아,
엄청, 엄청 깡내.
오, 백스핀. 왜? 혹시나 벙커 들어갈까봐 거기서 그냥 오, 던져줬네? 오. 찡따오도 그렇게 따로 돈을 많이 줘. 월급.
얘는 이제 계약된 게 일억, 일억 칠천에 학비 계약, 계약이었지?
아, 연봉도 세고 학비를 주는 조건이구나.
음.
아우, 훨씬 낫네. 쫙 나왔으니까.
아! 아! 이 감이 유지되는 게 신기하다. 나이스!
저는 오른쪽으로 한 타 반 받습니다.
회식 끌려가고
똥물 좀 먹고.
숙소는 막 맨날.
오.
아, 너무 센데.
아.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레디.
왼쪽 끝. Nice 파.
아산 가서 차 타고 한 시간 반 해서 아산 가서
응? 야, 저렇게 튕겨나오는 경우 한 번도 없었는데?
오우, 똑바로 말, 똑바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아쉽구만.
그때
야, 또 너 그걸. 아, 진짜 잘해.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웬일로. <clears throat>
아무튼 저, 저런 놀이하려고 태어나네.
차 소고기 먹고 이 차 바에 갔다가
입니다.
아, 얘기를 끊어 또 씨.
아, 뭐야. 칠 때 얘기하면 안 되니까. 아, 벙커. 갔는데?
아, 나 씨, 칠십만 원.
아, 똑바로. 야,
아, 살짝 안 좋아 맞았다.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치지?
십구, 엠빵 한 게 십구였어.
아, 오늘 오십구시지.
일 차 소고기 백이십만 원치 먹고 이 차 빠에 엄청 많이 나왔구나.
백사십. 난 아이언 치.
아, 야.
어, 뭐야, 멈, 잠깐 멈칫하네?
그러니까.
아.
또 죽었네.
와, 그렇게 예민해.
아, 이거 완전 이상했는데 그냥 안 쳤어야 되는.
시간이.
부드러운데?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
탑이 계속.
어떤데? 좋은 데 다녀, 럭진. 어?
왼쪽. 어?
좋은 데 좀 다녀. 뭐 그런 데 다녀.
거기는 나는 끌려간 거지 그냥.
아닌가. 거짓말하지 마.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턱에 맞았어요.
어. 근데 사람들이 남구를 멀다고 싫어해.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턱이 높았어요.
어.
아씨.
나는 회사.
야, 병신이다, 진짜, 얘가. 어?
야, 그걸 올렸어.
아, 또 벙커.
어, 벙커.
아, 뒷땅.
어, nice.
어, 나 뺐인데 나 빼?
Nice.
굿미스?
뭐야, 뭐, 뭐가 나 있어?
굿미스? 나 그 니트 있거든.
음.
그거 입고 가면 아.
쟤? 아, 나 동대문 가야겠다.
Nice out.
야, 벙커에서.
사우스 케이프에서 입을 옷, 옷 좀 사야겠는데? 어? 사우스 케이프에서 입을
뒷땅.
아, 뒷땅. 아, 뭐야?
좋은데?
멈춰.
Nice, nice miss인데?
아.
너도 아니네?
아, 뒷땅 아니었으면 벗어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변치. 오?
Concede bogey.
음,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한번 가고 싶긴 했어. 내려놓고 쫙 써야지.
나는 호치민에서 살았지.
역시? 꽂히면 더 쌀 거 아니야.
이만 원.
반팔이 이만 원. 아, 그것도 보기로 막았어.
대단한.
야, 처음으로 따나? 오늘?
오늘?
처음.
진짜네.
아니다, 아까 삼천 원 이겼다.
<laughs>